네, 우리 동네 사람들 이야기 시작합니다. 아, 평택이 낳은 독립운동가 원심창 의사의 고귀한 뜻을 기리는 추모식이 올해도 엄숙하게 열렸습니다. 다채로운 추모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네, 주연록 리포터가 전합니다.
평택시 팽성읍 실내체육관에는 이른 시간부터 약 삼백여 명의 발걸음이 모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애국지사 후손과 원주 원씨 문중, 보훈단체 관계자, 그리고 지역 주민이 함께 자리했습니다.
보훈협의회 김현재 회장님, 정덕태 이은영 회장, 지회장님,
다시 한번 그분의 숭고한 정신을 기억하며 자유와 정의, 평화를 사랑한 그 뜻을 계승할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는 선열들의 희생 정신을 교훈으로 삼아 잊지 않고 계승 발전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원심창 의사께서는 일제의 압제에 맞서 싸우다 오랜 옥고를 겪으셨고 해방 이후에도 조국
이러한 의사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소중히 기억하고 기념하며 올바르게 계승할 수 있도록
장례식에는 독립운동 동지들, 그리고 한국과 일본의 지도자들, 그리고 어, 다양한 지도자급 인사 칠백이십 명이 참가한 가운데 칠백만이 넘는 재외동포 사회에서 유일무이한 의사로서 선명하게 각인되었습니다.
추모식은 헌화와 묵념으로 시작됐습니다.
재향군인의 김현태 지회장님께서 헌화 분양하시겠습니다. 함께 하셨던 어, 이강훈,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은 모두 기념 촬영 후에 여기 그 체육관 밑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오늘의 그 점심은
참석자들은 추모시 낭송을 통해 조국의 독립을 위해 일생을 바친 원심창 의사의 뜻을 경건히 기렸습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당신께 지켜낸 조국의 이 땅에서 우리는 또 하루를 살아갑니다.
이어진 순서에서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추모 공연이 무대를 채웠습니다.
다음에는 조국 통일을 위해 분발하신 의사의 나아가신 길을 우리들도 따라갈 것을 의사의 영전에서 맹세합니다.
가슴을 울리는 노래와 춤, 독립운동의 역사를 담은 영상이 상영돼 그분의 발자취가 한층 또렷하게 되살아났습니다.
네.
이날 특히 애국지사 심용철 님의 후손 신가가 소장 자료를
근데 지금 이번에 이영훈 그 노래집 책이 나온 것도
그때 당시에
공개하며 그간 잘못 인식된
네.
조금만 이렇게 한 거고, 여기에 왜 일을 많이 하셨나 그러면 이쪽 해방이 여기서 이제 가고 해방이 되셨잖아요.
기록을 바로잡고 역사를 바로 세우자는 뜻을 함께 나눴습니다.
시월 십일 날 나오셨는데 나오시고 이후에 이만큼 일을 하신 거예요, 정부로.
예. 네네네. 그럼 이 파금 선생 이름이 나온 게 맞아. 음. 이 사람이 이십칠 년도에 프랑스 갔다가 삼십 년도에 돌아왔거든.
살아있는 역사의 증인.
야, 이 사람을 내 지금 소분을 신청하고 있잖아, 이 파금을. 그거 내가 가, 가져온 거예요, 여순 감옥에 가서. 그거 원래 안 주는 건데. 근데 그때.
행사의 마지막은 전 참석자가 외친 만세 삼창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뜨거운 함성이 체육관을 가득 메웠습니다.
원심창 의사 사업회는 지금 현재 한 십오 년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는 행사 위주로 어, 기념사업에서 어, 추모식이나 육삼정의거 원심창 의사 날 이렇게 했지만은 앞으로는 실질적으로 이제 기념관 어, 건립이라든가 또는 학술적인 어떤 어, 체계를 다 이렇게 바탕으로 마련해서 원심창 의사의 전기를 한번 어, 찍고 싶습니다.
네, 수고하셨네요. 네, 그날의 외침은 바람처럼 스쳐갔지만 아, 그분의 이름과 정신은 여전히 이 땅을 지키는 뿌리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모가 더 많은 이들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리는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주연록 리포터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동네 평택 사람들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